첫 줄에 간접 의문문이 와 있죠? 의주동. 근데 여기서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인데 주어가 동일하기 때문에 얘를 의문사 to 동사로 바꿔도 됩니다. 그래서 where to pay attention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 where는 what이나 뭐 which 이런 걸로 바꾸면 다 틀려요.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겠죠? 그래서 ing를 쓴 거고 자동사 처리된 겁니다. 피피 쓰면 틀리고요. 이 that은 음, relates의 목적어니까 생략 가능합니다. what이나 which 쓰면 안 되고 여기는 목적격 관대 that이 빠져 있고 이 do의 목적어가 없죠. 생략돼 있습니다. that이나 which 생략돼 있고 since가 있기 때문에 have been trained 완료를 썼죠. 완료형 수동. 여기는 앞절 전체를 받는 음, 주격관대, 계속적 용법의 주격관대 비동사 생략돼 있고요. 그래서 형용사를 쓴 겁니다. Good for following or 다음에 for finding 이렇게 병렬이고 know의 목적어로 또 의주동. 근데 여기는 어떤 곤충을 내버려 둘지. 그래서 여기는 다시 주어 should 동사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which insects they should leave 적을게요. 주어가 they니까 they should leave alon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얘는 의문 형용사니까 이렇게 같이 온 거지. 하나의 의문사로 봐야죠. 여기 또 의주동. 얘는 자동사입니다. 수동태 되면 틀리고요. 다음 know랑 know랑 여긴 조동사를 써서 can build and tear까지 다 병렬입니다. 계속적 용법이니까 얘는 that을 쓰면 틀리죠. 이름이 다이아몬드야. 다음 요놈이 주어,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has. 다음 얘는 미래 가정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if he were to be입니다. Were to be tested. 일어날 확률이 거의 없을 때 쓰는 놈이에요. 이때 if를 생략하면 도치가 일어나서 were he to be tested 이렇게 됩니다. 네, 얘를 뭐 should를 써서 if he should be tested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적긴 할게요. If he should 어, be tested. 근데 뒤에 would 원형이 있기 때문에 이 were to를 쓰는 게 좀 더 좋긴 합니다. 얘도 if 생략하면 should he be tested 이렇게 쓸 수는 있어요. 네, 어법 출제 가능. 서술형은 여기랑 여기. 얘도 나쁘진 않겠다. 네, 내용 한번 볼게요. 일상에서 우리는 이전의 경험을 사용을 하죠. 예측하려고요. 어디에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가. 다른 환경이 다른 예상을 만들죠. 이거 주제 파트. 이러한 사실이 삽입 가능합니다. 심오하게도 묘사되는데, 뭐 깊게 묘사된다, 깊이 있게 설명됩니다. 과학자 자레드 다이아몬드의 그의 책인 총균쇠에서.
유명한 책이죠. 그는 설명했죠. 음, 모험을 돌아다니는 뉴기니아 정글이요. 원주민 뉴기니안과. 그가 말한 겁니다. 이러한 원주민들은 잘 못하는 경향이 있었어, 일을. 서양인들이 하도록 훈련받은 일을 어렸을 때부터. 그러나 그 원주민들 멍청한 거 아니었어요. hardly는 동사를 부정합니다. 얘는 원주민들이야. 원주민들 감지할 수 있죠. 가장 애매한 변화를 정글에. 그런 것은 좋은 거잖아. 포식자의 추적, 아, 포식자의 흔적을 추적하는 거에 좋고, 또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거에 좋고. 원주민들 알았죠. 어떤 곤충을 내버려 둬야 되는지, 어디에 음식이 존재하는지도 알았고, 만들 수도 있고 허물 수도 있었어. 거주지를 쉽게, easily죠. 다이아몬드는 이런 시간을 써본 적이 없죠. 그러한 장소에서. 능력이 없죠. 집중할 그러한 것들에, 그러한 것들, 이런 것들입니다. 음, 이것까지 포함하면 좋겠다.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들에. 그가 그러한 일에 테스트를 혹시나 받는다면 그는 잘 못할 거예요. 내용 한번 크게 정리해 볼게. 일상에서 우리가 이전의 경험을 쓰잖아. 뭐에 집중할지 예측하려고. 다른 환경이 다른 예측을 만들죠. 그러니까 경험이 달라지니까. 이 사람의 책에 써있대. 이 사람 뉴기니아 가봤거든. 원주민과. 이 뉴기니아 원주민들은 서양인들이 하던 걸 못해요. 근데 멍청한 건 아니야. 그들은 다른 걸 할 수 있어. 어, 정글의 변화를 감지하고, 아, 감지하는 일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거든. 근데 다이아몬드는 그런 것도 못 하잖아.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그런 거 테스트 받으면 얘도 못 하겠지. 네, 그래서 다른 환경과 경험이 다른 능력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정리해보면, 어, 주제는 환경과 경험이 주의 집중 방식에 미치는 영향이죠. 그러니까 이전 경험을 통해서 주의를 집중할 대상을 예측하고, 환경이라는 게 다른 기대를 만들어. 그래서 특정 환경에 대한 경험이 없는 사람은 그 환경에 익숙한 사람과 달리 어디에 집중할지를 못한다. 음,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삽입 가능하고 순서도 가능합니다. 대의 파악은 당연히 가능하죠. 애초에 빈칸 추론이었으니까. 네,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